이십 일 화창하게 개인 날씨속에서 양평읍 대흥로 백육십삼 씨엘의집 잔디마당에서는 오전 십 시 삼십 분부터 사회복지법인 씨엘 창립 삼십삼 주년 기념식 및 바자회 개최되었습니다. 창립 기념식에서는 기념사, 법인 연혁 소개, 군수 군의장 축사와 공로패 감사패 수여 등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오후 오 시까지 진행되는 바자회에서는 각급 기관 사회단체장 후원자 등 많은 지역 주민들이 재능기부 음악과 함께 기부와 나눔의 의미를 공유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바자회 공연은 한국경기소리보존회 양평군지부 국악공연와 씨엘의집 가족들의 장기자랑과 내빈들의 노래솜씨로 한껏 흥을 돋웠습니다. 바자회에서는 유명 메이커 의류와 수제비누, 포도잼, 과자류, 수공예용품, 스포츠 의류, 잡화류, 이불, 마스크 등 각종 생활용품과 짜장면, 닭계장, 떡볶이, 순대, 붕어빵, 찐빵, 오뎅, 닭꼬치, 야채튀김, 씨엘 바리스타 아메리카노 등 음료 및 과일 후식 등 먹거리 장터가 열렸습니다. 특히 이날 법인 산하 세 개 시설은 별도의 홍보 및 체험부스를 운영했습니다. 이날 바자회 티켓 수익금 전액은 사회복지법인 씨엘 혁신과 발전을 위한 과제 연구비 기금으로 사용되며 행사장을 찾은 손님들에게는 기념품을 지급했습니다.